안녕하세요. 베리나이스 조수혁입니다. 어, 게임 이틀 전인데요. 오늘이 목요일. 내일 모레 우리 울산 종합운동장에서 강원에프씨랑 경기가 있습니다. 원래는 경기 하루 전날 이렇게 모여서 호텔 들어가고 하는데 좀 중요한 경기고 이제 우승을 위해서 이틀 전에 모든 선수들이 모여서 숙소에서 하루 자고 나머지 열여덟 명은 이제 내일 호텔 들어가는 그렇게 한번 시스템을 바꿔봤어요. 우승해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숙소인데 어, 다른 선수들 뭐하고 있나 한번 가볼까요? 우리가 숙소에 모인 이유? 이거죠? 오직 우승. 선수단 휴게실입니다. 여기 당구 칠 사람 당구 치고, 탁구 칠 사람 탁구 치고. 어디가 지금? 뭐해? 뭐해? 우리 울보, 울보방. 이 사진 속에서 놀고 있는 것 같네. 슈퍼스타 박용우. 어, 삼산지킴이 정동호 선수의 목소리가 나는데? 뭐해? 어?
안녕하십니까.
이거 그거 아니야? 뭐라 그러지 그거? 이거 숑숑 다리 다리 올라오는 거?
잘 모르겠어요. 원래 있어가지고. 아니, 다리 올라와.
맞네. 좋은 의자네. 아이고, 역시 주장방은 항상 깨끗하네요.
Very nice.
어, 주장방은 항상 깨끗해. 우리 이근호 선수 앳된 시절. 여기 근호 형 침대야? 네. 네이마르가 건너편 방에 많이 모여있네요, 사람들이.
그럼 나 이제 운동 좀 할게요.
어휴, 운동을 또 해? 안녕하세요.
이 형 또 시작이네 이것도.
야, 여기 왜 이렇게 더워, 방이?
아, 여기 형 뜨거운 남자들이 많잖아.
어. 아하.
여기 왜 이렇게 방이 작아?
한탄방 한탄방.
여기 누구 방이야?
우리 방 우리 방.
동호 방 아니야? 그치, 작잖아, 동호 방.
너무 너무 작잖아.
동호가 스몰 사이즈니까.
하 또.
근데 근데 한 놈이 너무 큰데. 수완 수완.
<laughs>
Big and small이네.
아 비긴.
Big and small?
사람이 없어. 여기.
어 깜짝이야.
<laughs> 뭐해?
뭐 뉴스 보고 있습니다.
뉴스지? 뉴스를 봐야지. 유튜브, 유튜브에 관한 뉴스만 보시네.
아 이거 틀었는데 왜 또 이?
형 나랑 위닝 한번 해보자.
그래, 아, 나 근데 위닝 잘 안 하는데 한번 해보자.
야, 야, 켜봐.
태환이랑 위닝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보자.
뭐, 아, 내가 옛날에 위닝 잘했는데 요즘 안 한지 너무 오래돼갖고. 근데 태환이가 요즘 위닝을 잘한다 그렇게 소문이 나서, 아씨, 눌러줘야 되는데. 방금 요거는 어떻게 됐어?
졌어.
졌어? 요거 잘해?
좀 해.
오, 태환이가 인정하면은 좀, 원래 인정 안 하는 남잔데 인정을 하면은 좀 한다는 소린데.
좀 해, 좀 해.
바르셀로나? 제가 실력을 몰라서 어디로 상대해야 될지. 어디로 상대할까?
아, 베스트 전력으로 한번 해봐.
랜덤? <laughs> 내가 잘하는 애한테는 맨투맨 해놓는데 일단 맨투맨 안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또 수비를 잘해.
아 진짜?
음.
그래 그러더라. 원래 수비 위닝에서 수비 잘해야 돼.
조수혁 대 김태환.
나 안 덤벼. 패스 길목만 막아.
우와!
나이스! 전반전은 파악이야.
오, 에, 오.
에이 에이.
거의 지식 수비네. 했네.
수준이 나랑 하는 게 다른데?
아, 쟤 왜 이렇게 느리냐. 와.
와,
나도.
아하이, 오호, 와하.
내가 원래 바셀이 아니야, 근데.
어 이게 할 게 너무 없어서 애들이랑 피씨방 한번 가려고요. 아 피씨방 갔다가 이제 들어왔네. 한 두 시간 했나? 네, 애들이랑 피씨방 갔다 왔어요.
야, 가끔씩 이렇게 피로를 풀어야 하지.
근데 성민이가 게임을 너무 못해.
전반에 저한테 사 대 영 나고 탈주했어요.
뭐 뭐?
피파. 전반전 끝나기 전에 탈주했어요.
아
이거는 잘하고 못하고 떠나서 정말 기본 소양이 안 돼 있지 않나. 손가락 욕하는
이제 올라가서 이제 짐을 싸볼까요?
제가 찍어드릴까요?
형님 카메라 구도 잡을 줄 알아? 보통 여자친구 없는 사람들은 잘 모르는.
어. 내일은 또 홈경기이기 때문에 골키퍼가 노란색이에요. 어, 경기 때 입을 노란색 쫄쫄이. 무릎이 안 좋아서 무릎이랑 종아리 보호대. 또 이건 몸풀 때 입으로 몸풀 때 입을 쫄쫄이 아래 위 세면도구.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해갖고 맨투맨, 각종 비타민, 장갑. 장갑은 두 개, 몸풀 때 하나, 혹시 게임 들어가면 하나. 프리커버리죠. 나중에 정인이는 나이키 끼고, 승규는 아디다스 끼고, 성민이는 디아비트, 그리고 저는 이렇게 프리커버리 끼는데 하나씩 다 껴보면서 한번 캐칭을 해볼게요. 뭐가 제일 괜찮나. 그리고 축구화 두 개, 에스지 쇠창이라 그러죠. 골키퍼는 거의 쇠창밖에 안 신어요. 이렇게 짐 다 싸고, 그리고 운동화는 저희는 단체화가 없어서 그냥 개인 운동화 신고 가는데 맥스, 맥스를 많이 신어요. 맥스 신으면 맨날 이기거든요. 짐 싸기 끝! 어, 문정희 선수.
조심히 다녀오십시오.
아, 안녕. 어, 우리 필드 선수들은 짐을 어떻게 싸나 한번 볼까요? 음. 우리 저번 라운드 결승골 주민규 선수.
제 짐 싸는 거 볼 거 없는데.
방이 깨끗하네. 골키퍼는 좀 짐이 많아서. 이게 동원이 어디 갔어?
어머니?
있긴 있지.
있지. 얘 도와줘야 되는데 혼자 짐 잘 못 싸.
왜?
누가 도와줘.
<laughs>
자, 내일 오전에 가볍게 운동할 거 챙기고요.
내일 선발이어도 운동 하나?
아, 컨디션에 따라 딱 내일 일어났을 때 그 상태 느낌을 보고, 아, 오늘은 해야 되겠다.
음, 운동해야겠다 그러면.
아, 오늘 쉬어야 되겠다. 운동화도 하나 챙겨두고요.
아, 운동할 때 신을 운동화.
운동할 때 신는 운동화 하나 챙겨두고요.
역시 괜히 이 자리까지 온 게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아직 뭐 제가 어디 어디 있다고 지금 이 자리까지. 그리고 슬리퍼 하나 챙기고요. 사우나 갈 때나 씻을 때나.
그리고 제일 중요한 축구화를 챙겨야죠.
축구화는 몇 개 챙기나요?
아, 원래 두 개씩 챙기는데 하나씩 챙기니까 뭔가 느낌이 좋더라고요.
아, 아, 이번에 그럼 골 넣을 때도 하나?
아, 예, 하나만.
아, 그럼 하나 챙겨야지.
하나 챙겨야죠.
음,
이게 간절하면 좀 뭔가 루틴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뭔가 이 간절하면 뭔가 하나라도 더 잘 되기 위해서 쓸데없는 말도 안 되는 경기장에 뭐 왼발부터 들어간다던가.
맞아, 맞아. 어, 맞아. 그런 거 있지.
아, 너무 이게
나는 옛날에 상대편 유니폼 색깔 팬티 입었어.
아, 그런 게 있, 있나 봐 진짜.
어, 어, 맞아.
나만 그런 게 아닌가 봐.
다 있을 거야.
그래서 아, 내가 왜 이렇게 예민하게 축구 생활을 하나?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찝찝해.
근데 이게 안 해도 솔직히 상관없는데 찝찝하지.
그러니까 내가 어
어, 뭔가 찝찝해. 막 오른발부터 축구화 끈 묶어야 되는데.
맞아 맞아 그런 거 있어. 그리고 동환아, 유튜버님 오셨잖아.
아, 여기 우리 주민규랑 같은 방인 이동원 선수.
안녕하십니까?
오, 키가 되게 커요. 키가 몇이에요?
저요 이 미터 조금 안 돼요. 백구십육이요.
<laughs> 고공 폭격기.
몸풀 때 입는 빨래를 안 갖고 오셨네. 아, 이거, 이거 게임 가지 말라는 건데 이거.
<laughs>
이거, 이거 강, 강제인데 이거 가지 말라는.
어, 속바지를 팬티를 입어?
아, 팬티를 태클 팬티 아니야.
아, 태클 팬티 안 입고?
태클 팬티를 못 입어 난. 뭔가 불편해가지고.
아, 아, 난 태클 팬티 안 입으면은 안 돼. 옆에 다 까져.
내일 혹시 모르니까 운동할 거. 전 좀 넉넉하게 챙기는 편이에요.
어.
좀 뭐 빠뜨리는 것보다 차라리 넉넉하게 여유 있게 가지고 와서 다시 가져오더라도.
아, 역시 울산을 사랑하는 마음이 뭐야 이거.
아이고, 이거 팬, 팬분들이 주셔가지고 골 못 넣었을 때는 이런 거 안 주시더니 대구전에 골 넣으니까 이런 거 주셔가지고.
아, 받아야지.
아, 감사하게도 거의 간직.
<laughs> 받아야지.
이거 걸어놓으려고 집에다. 이거는 샤워용품.
되게 빨리 갖고 왔네. 역시 이 미터라 빨라요. 걸음걸이도.
연습복, 유니폼, 유니폼은 어차피 게임장에 있으니까 스타킹이랑 연습복만 챙기면 되니까. 내 경기 이겨가지고 이런 거 맨날 찍었으면 좋겠네. 형도 소심하게 안 찍고.
아, 그러니까. 이거 못 이기면은 다 삭제잖아. 저번 경기 삭제 안 당해서 좋았어. 고마워 민규야.
<laughs> 우승하면?
<laughs> 우승 장면도 찍는 거지.
그거 그치 그치. 김치국 먹으면 안 되지만.
그래, 김치국 마시면 안 돼. 항상 한결같이.
끝! 저는 끝났습니다.
끝! 오케이. 이 뭐, 이 약이 누, 뭐야 이거 누구 거야?
아, 내 거.
뭐 이렇게 많이 먹어?
나이가 이제 서른이라 몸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
아, 먹어야지. 버텨야지.
몸에 좋다 그러면 다 사. 일단 먹고 봐.
<laughs> 없습니다.
출연료 있나요?
이게 <laughs> 어, 이제 이게 민규가 짐을 싸는 장면.
<laughs> 야, 동환아, 너 이거.
골키퍼랑 다르긴 다르네요. 그래도 민규는 좀 짐을 많이 싸네.
아,
세 개?
응, 세 개, 세 개.
죄송합니다. 네 개?
네 개,
이제 치면 네 개.
아니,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까지다.
어? 또, 또, 또 돌아오지, 또 돌아오지. 또 돌아오지.
다섯 개까지인데 내가 볼 때 빡할 이음이 다 살짝 있는 거야. 없어, 없어.
아니, 빡이다, 이거.
아, 아직 안 해.
네 개. 네 개.
오.
다들 장, 당구 잘 치는구나.
스킬 한번 써야 돼? 네.
조용도 잘하네.
와, 얘네 못하는 게 없어. 컨디션 왜 이렇게 좋아? 네.
와, 친 거나 다름없다.
야,
야, 이걸 또 이렇게 치나?
어, 다 잘해.
나이스.
어?
Very nice.
어? <laughs> 어, 승대 보이시나?
오. 요.
어, 진짜 치네.
오잉?
있다, 있다, 있다.
아, 야, 핸들이 안 좋겠냐?
우리 울보.
아닙니다.
Go go. 준혁 go.
여바스.
제이슨 go.
Let's go.
Let's go. 내 자리, 주면 자리, 민수 형 자리. 우리 울산 홈경기는 우리가 울산 현대니까 동구에 있는 울산 현대호텔. 가까워요. 숙소랑 차 타고 오 분도 안 걸려요. 현대호텔에 이렇게 왔습니다. 아우, 버스 멋있네. 호랑이지. 주호 형이 호랑이 띠라 저번 경기 그렇게 잘했네. 잡아 먹었네.